마태복음 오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칠 절에 보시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 구절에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행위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긍휼이란 개념은 동정과 용서를 포함합니다. 또한 긍휼은 행위가 있는 믿음처럼 우리 눈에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배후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전제 하에서 만일 긍휼을 베풀지 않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도 긍휼을 거두어 가실 것이다 라는 두려움 때문에 긍휼을 베풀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자, 이 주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의 비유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천국을 설명하는 비유에서 만달란트 빚진 종을 용서하는 임금이 나옵니다. 만달란트 탕감받은 이 종은 자신한테 백 데나리온을 빚진 친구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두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왕은 용서하지 못한 만 달란트를 면제받은 종에게 삼십삼 절로 묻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칠 절의 다섯 번째 복선언은 가난한 사람들의 형편에 대해 추가적으로 아마도 덧붙인 주석일 것이라고 우리가 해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긍휼, 자비롭다라는 낱말은 구제와 관계가 있고 궁핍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주 사용되는 낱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바꾸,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측은히 여겨 베푸는 사람들은 복이 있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측은히 여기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해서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제 팔 절을 보실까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여기에서 청결하다라는 낱말은 정한 세마포처럼 정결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금처럼 불순물이 섞이거나 합금된 것이 절대로 아닌 순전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말은 시편 이십사 편 사 절의 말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사람이다. 자, 시편에는 마음이 청결하다 그리고 깨끗하다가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어떤 사람들은 도덕적으로도 아주 깨끗한 사람, 그리고 악한 마음이 전혀 없는 아주 순결한 사람이 마음이 청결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살인과 간음, 음란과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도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런 의미가 맞다면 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 땅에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요? 바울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그리고 두 번째 의미인 순수하다라는 낱말이 사무엘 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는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로다.
깨끗한 사람에게는 깨끗하심을 보여주고 부도덕한 사람들에게는 부도덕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게 된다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 아주 순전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약속된 복된 환상은 종말론적인, 종말론적인 느낌이 아주 강합니다. 그들은 다가오는 천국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는 기쁨을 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구 절 보겠습니다. 화평한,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자, 여기에서 분명한 것은 화평하게 하는 자는 평화롭게 살면서 평화의 열매를 즐기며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원수된 사람들, 어쩌면 원수가 되어버린 가족, 공동체, 그리고 민족들을 화해시키는 아주 어려운 일에 자신을 바쳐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선언이 로마가 유대를 정복했던 그 시대에 언급되었다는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로마는 최강의 군사력을 가지고 경쟁을 벌이는 다른 국가들 간의 사소한 경-, 전쟁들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중해의 해적들을 소탕하고 육지에서는 강도들의 약탈 행위들을 최소한으로 줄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 군대가 추구하는 무력적인 평화와 대립되는 이스라엘적 평화인 샬롬은 모든 사람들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하는 조화로운 협조라는 것입니다. 이런 샬롬을 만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대하심을 본받기로 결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들에게나 선한 자들에게 골고루 햇빛을 주시고 의로운 자들이나 불의한 자들이나 상관없이 비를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악을 선으로 갚으려고 애쓰며 좋아하지 않는 사람, 원수까지도 사랑하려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벽을 쌓을 때 그들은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화평을 위해서 다리를 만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때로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의 노력이 아무 쓸모없이 보이지만 절대로 그들의 수고는 실패로 끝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 절 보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영어 번역도 그렇고요. 신약을 기록한 헬라어에 있어서도 의를 인하여 라는 말의 의미가 아주 애매모호합니다. 무엇 무엇으로 인하여 라는 말은 박해의 원인을 가르칠 수도 있고 박해의 계기를 가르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박해받는 사람의 동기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는 박해하는 사람의 동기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들을 박해하는 적대자들이 기독교라는 종교에 나쁜 감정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그리스도인들의 절제하는 그 행동 때문에 그들을 핍박하는지가 분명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의 선한 행동들이 주님을 믿는 신앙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했을 것이고 자신들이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헌신하고 있기 때문에 박해를 받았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는 이 복의 선언을 두 가지로 이해를 한 것입니다. 단지 선한 행실로 인하여 해를 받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고 선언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자신들을 의롭게 만드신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인해서 따돌림을 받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고 선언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가능성이 더 많이 있겠지요. 자, 그렇다면 이 여덟 번째 복은 아홉 번째에 나로 말미암아 라는 말을 미리 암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십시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자, 마지막 복선언은 형태상 앞에 여덟 가지의 복선언과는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앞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이렇게 그 사람들 전체를 묶어서 얘기를 했다면 이 마지막 아홉 번째의 복의 선언은 누가복음의 네 가지 복의 선언과 마찬가지로 이인칭 복수, 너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너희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을 이렇게 다시 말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욕하고 비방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리고 십이 절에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들이 예언자들에게도 그렇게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앞에서는 위로를 받을 것이다, 배부를 것이다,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렇게 끝났지만 아홉 번째 복의 십이 절을 보시면요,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고는 끝나야 되는데 한 구절이 더 붙어 있습니다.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 자, 이 구절은 이십삼 장 삼십사 절과 비교해 볼 때 마태에 기록된 의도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자, 어떻게 보면 유대 사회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기독교 선지자들은 예언자, 선지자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옛날 이스라엘이 항상 예언자들을 박해해 왔던 나쁜 과거를 생각해 볼 때 적대적인 믿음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예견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핍박을 받는 기독교 선교사들의 심정을 마태가 미리 대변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신이 없다고 주장하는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아주 엄격하게 지키는 우리들은 그 신앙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고 따돌림 당하고 조롱당하고 또 욕 먹는 것을 각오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적대감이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에게는 불쾌하겠지만 이 세상에서의 덧없는 인기보다는 하나님의 칭찬이, 하나님의 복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확신하는 사람들의 용기를 꺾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경험할 것이고 천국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마음이 청결하고 나의 모든 주의를 화평으로 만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 우리 대한민국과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기관들과 부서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교제 교통하심이 나의 하나님 위하여 고난도 핍박도 견디어 내겠습니다 다짐하는 여기 머리 숙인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